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목포수협 선어 위판장에는 배가 한 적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어제 저희가 선도 좋은 수조기를 구매해놔가지고 오늘도 발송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조기 이십 미 사이즈입니다. 수조기 이십 마리, 어, 한 상자 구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반상자 오만 원 보내, 오만 오천 원이죠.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에서 삼십칠 센티미터
네, 삼십오에서 삼십칠 센티미터 사이즈입니다.
이십 마리.
네. 그리고 서른 마리 사이즈입니다. 서른 마리 사이즈, 어, 가격 동일합니다. 구만 오천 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어, 반상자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에서 삼십삼.
삼십이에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감태 구매 마지막 적기입니다. 어, 감태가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어, 뻗셔진다고 하죠? 뭐라고 하죠? 뻗셔진다는 게 표준어인가요? 어, 거칠어집니다.
거칠어진다. 오, 좋네.
예, 오늘, 어, 감태 좋습니다.
좋습니다. 부드럽고.
냉동하셔가지고, 어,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도 좋고, 이제 삼월달 되면은 감태가 끝나기 때문에, 어, 냉동 소분해가지고 해동하셔가지고 드시면 식당에서도 다 그렇게 사용하니까요.
음, 좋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 오 킬로그램 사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인의 곱창김도 유명합니다. 어, 한 속에 백 장 들었고요. 삼만 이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고, 어, 두 속 하셨을 때 저희가 오만 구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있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열 마리 저희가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고, 어, 두 개 구매하셨을 때 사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마리당 삼십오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중에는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어, 담백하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급냉 참조기입니다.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백칠십 밀리미터 사이즈, 어, 국-, 국내산 참조기고요. 열두 마리씩 한 팩입니다. 한 팩에 삼만 오천 원 택배비 별도로 보내드리겠고, 어, 세 팩 하셨을 때 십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일주일 전에 구입해서 알이 좀 약간 들어요.
예, 일주일 전에 저희가 재고가 다 빠지고 일주일 전에, 어, 구매해가지고 알이 조금 차, 차 있고, 어, 차 있는 거 있고 안 차 있는 거 있습니다. 알이 너무 차게 되면은 살이 너무 없기 때문에 지금이 구매 적기일 것 같습니다. 비싸지만, 어, 참조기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건조 민어입니다. 어, 건조 무게 이 킬로그램 그리고 이 점 오 킬로그램 저희가 가지고 있는데요. 어, 사만 원, 이 킬로그램짜리 사만 원 택배 별도로 보내드리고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오만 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직접 말린 거라서, 어, 자연 건조해가지고, 어, 생물을 말렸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국멸치, 그리고 볶음용 멸치입니다.
국멸치는 오백 그램 제가 만 원 택배비 별도 보내드리고, 한 상자 일 점 오 킬로그램 구매하셨을 때 삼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볶음용, 어, 볶음용 멸치입니다. 삼백오십 그램, 어, 만 원 택배비 별도고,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상자 구매하셨을 때 삼만 팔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염장 다시마 미역줄기입니다. 오 킬로그램 실량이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게 미역줄기입니다. 미역줄기 염장돼 있어가지고 상온에 그냥 보관하시면 되고, 일, 어, 오 킬로그램 해가지고 제가 만 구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염장, 염장 다시마도 만 구천 원씩 해가지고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건조 홍어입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일 점 오 킬로그램 건조 후 무게, 무게입니다. 어, 오만 오천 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겠고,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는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물건이 많지 않아 가지고 지금 저희가 창고에 이제 모셔, 모셔놓았던 좋은 물건들 오늘 간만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광어 도다리 잡어 뭐 이런 것들 많이 기다리시는데 저희가, 아, 저희가 이게 바다 사정을 모르, 모르기 때문에 주문, 선주문은 많은데 저희가 지금 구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필요하신 물건들 먼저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가격이 맞고 물건이 좋으면은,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장사 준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